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현생이 참 만만치가 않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칠일칠술 업로드하면서 그간 어떻게 지냈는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감기가 지독하게 걸려서 약간 코맹맹이 목소리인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날은 퇴근하고 운동하고 가볍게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클라우드 라이트 칼로리가 적길래 사왔던 건데 네, 칼로리가 적은 맛이더라고요. 아마 다음에 또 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날 읽은 책은 브리저튼 원작 소설입니다. 내용이 많이 어렵진 않아서 생각보다 읽을만 하더라고요. 테이블 위에 있는 건 듄 원작 소설인데 제가 이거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서 다음 편 나오기 전에 미리 세계관을 좀 자세히 공부하려고 책으로 사뒀습니다. 듄 안 본 분들은 꼭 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렇게 책 읽고 과자에 맥주 한잔하고 바로 잠들었습니다. 이날은 집에 라임이 있어서 김렛을 한 잔 만들기로 했습니다. 안주는 버터랑 레몬 듬뿍 넣은 파스타입니다. 버터, 마늘, 치즈, 레몬즙 이렇게 간단히로만 만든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버터랑 후추를 조금 비싼 거 쓰고 치즈를 넉넉히 넣어주면 별거 없는 맛인데도 되게 감칠맛 나고 맛이 좋습니다. 바로 다음 날이네요. 진피즈를 한 잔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뭔가 각도의 영향이 있는 건가 팔이 엄청 두꺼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전혀 저렇지 않습니다. 요즘 감기 심하게 걸리고 운동 많이 못해서 근육이 빠졌어요. 잔 가져와서 얼음 넣고 칵테일 쭉 부어준 다음 탄산수로 채워줍니다.
칵테일 다 만들고 잽싸게 안주랑 술이랑 챙겨서 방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곳은 침대 옆에 창가입니다. 처음에 여기 집 보러 왔을 때 방에 있는 창문이 되게 크고 창턱이 널찍하게 있는 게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여기다 러그 깔고 쿠션 놓고 앉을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이게 사실 창문이 이중창이 아니라 한겨울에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되게 춥거든요. 그럼에도 허세와 감성을 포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맨날 덜덜 떨면서 여기 앉아서 뭔가를 먹거나 마시거나 하고 있습니다.
진짜 컨셉 지독하다 진짜. 진짜 지독하지 아주?
이날은 너무 피곤해서 그냥 간단히 컵라면으로 해결했습니다. 다들 컵라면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국물 있는 것보다 이렇게 볶음 종류 컵라면을 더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거 스파게티 컵라면 되게 좋아해요. 특유의 그 시큼한 케찹 맛과 불량식품 맛이 뭔가 익숙하기도 하고 분명 라면이긴 한데 약간 간식 먹는 기분이라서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등장하는 제주 펠롱에일입니다. 편의점에서 한 가지 맥주만을 영원히 사야 한다면 저는 아마 펠롱에일 고르지 않을까요? 정말 맛있으니까 에일 좋아하는 분들은 꼭 마셔보세요. 이날은 넷플릭스로 웬즈데이 보면서 먹었어요. 주변에서 막 재밌다고 하길래 저도 봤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탈리스커에 레몬즙 듬뿍 넣고 하이볼을 한 잔 만들었습니다. 추우면 좀 따뜻한 게 생각날 법도 한데 아침에 출근하면서부터 이상하게 하이볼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날은. 그래서 퇴근하고 운동하고 집 와서 바로 한 잔 만들었습니다. 레몬 반 개 다 넣으면 좀 많이 시큼하긴 한데 이날은 완전 시큼하고 상큼하게 마시고 싶어서 다 넣고 만들었어요.
와, 보기만 해도 상큼하다.
안주는 바로 평양냉면입니다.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게 뭔 맛인가 싶었는데 먹다 보니까 슴슴하니 맛있더라고요.
아,
술안주로도 좋은 게 이게 약간 미친 조합이에요. 해장 음식으로도 너무 좋아서 한잔 하면서 먹으면 술 마시는 동시에 해장이 되는 기분이랍니다. 소주랑 먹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 살 것 같다.
이날은 이렇게 빠르게 먹어치우고 귤 몇 개 먹고 일찍 잠들었어요.
음.
간단히 견과류랑 초콜릿에 위스키를 한잔 했습니다. 평소에는 단 거 안 좋아해서 군것질을 안 하는데 독주에 초콜릿 조합은 너무 좋죠. 저는 위스키 마실 때 아니면 초콜릿 먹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최근에 친구가 해외 놀러 갔다 사다 준 초콜릿인데 맛있길래 더 주문해서 위스키 마실 때 야금야금 먹고 있습니다. 이름이 킨더 해피포인데 뜯으면 이렇게 귀엽게 하마 모양이에요. 겉에는 바삭한 과자고 안에 헤이즐넛 향 크림이랑 초콜릿 들어있습니다. 피곤해서 한잔하고 견과류 좀 집어먹다가 바로 기절했어요. 퇴근하고 귀가하는 길에 집 근처 디저트 가게에서 너무 귀여운 걸 팔고 있어서 충동적으로 디저트를 사왔던 날입니다. 같이 마신 와인은 영상에 이미 몇 번 나왔던 생클레어예요. 노란색으로 포장된 건 레몬 파운드고 박스에 담겨져 있는 건 루돌프 모양으로 장식된 브라우니입니다. 실제로 보면 엄청 귀여운데 뭔가 루돌프 눈이 약간 공허해서 화면으로 보니까 <laughs> 조금 무서워 보이기도 하네요. 제가 사오긴 했지만 저는 디저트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아서 몇 입 먹고 전부 동생한테 넘겨버렸습니다. 업로드할 때쯤이면 아마 크리스마스가 되겠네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저희도 회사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더 자주 돌아오고 싶지만 다음 업로드가 언제가 될지는 또 기약하기 힘드네요. 다들 항상 건강 잘 챙기고 연말이라고 과음하지 말고 운동 꾸준히 하고 잘 지내고 있기로 해요. 노력해서 최대한 빨리 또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